야, 아빠 이거 하잖아. <laughs> 야, 가위 아빠 이거 동영상 올린다니까. 아이, 글씨가 자꾸 잘못 쳐지잖아. 어? 아닌데. 어, 저 새끼 저거. 아, 오늘 이렇게 모이라고 한 거는, 자, 어휴, 씨, 깜짝이야. 아빠 손 물겠다, 이씨. 부침개를. 저놈은 하나 물고 저리로 갔네. 하나. 맛있어요? 아들. 다 먹었네. 이리 와. 이렇게 맛있어? 없다. 이제 또 내일 줄게. 뭐든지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안 좋아. 뭐야? 다 먹었어, 임마. 물 줄게.
뭘 먹어도 너무 부족하지? 부족한 건 사료로 채워. 오, 목이 봐. 가스가. 오늘 며칠이야? 이십오일날 약 먹어야 되는데. 사상충약? 그럼 뭐가 있어야 되는 거지? 달걀. 삶은 달걀을 좀 사와야 되겠다. 편의점 가서. 오늘이 며칠이야? 이십삼 일인가? 내일이나 모레 먹어야 되겠네. 약. 내일 먹으면은 뭐 전, 전이 있으니까 전 속에다가 약을 싹 박아서 주면 되겠다. 저놈도. 저놈은 알이 짜그마니까 문제는 너지. 내일 약 먹으면서 아빠가 동태전 안에다가 싹 꽂아가지고 줄게. 동태전 엄청 좋아하잖아 너 동태전. 근데 아빠도 좋아하거든. 그래서 아빠 그거에다 오늘 소주 한잔 해야 돼. 너 거 남겨놓게. 약 먹을 때 먹을 거. 저놈 거 칠복이 거라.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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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편하게 있어. 아이고, 두 놈이 아주 쪽쪽 빨고 난리도 아니야. 뭘 먹어? 약! 뱉어! 뭐야? 비닐 먹는 소리 나는데? 누가 이런 거 먹으래, 이 새끼야. 비닐이잖아. 장난을 꼭 먼저 걸어. 이빨 갈 모양이다, 너. 아빠 들어간다. 모기 때문에 안 되겠다. 너는 털 있어서 덜 물리잖아. 아빠 들어간다. 이따가 생각나면 또 나올게. 아! 들어가면 안 된다. 아빠 물 줘야 돼. 물 주고 들어가야 되겠다. 오늘 어, 요양보호사 아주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전을 좀 갖다 주고 싶은데 제가 운전을 조금 해야 된대요. 그래서 아, 물론 그림 그릴 때 전화 받았습니다. 그전에는 목사님 전화, 그전에는 장로님 전화, 하여간 전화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그림 그리다 말고 어, 정지를 눌러놓고 어, 아주머님을 모시고 아저씨 술안주인 이 전을 가서 얻어왔는데, 아, 특이한 일이 생겼어요. 뭐 별거는 아닌데 지금 여기에 빨래거리가 이렇게 지금 이 허옇게 보이는 거는 복순이가 이제까지 아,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방석인데 복순이가 이제까지 깔고 안고 누웠던 방석입니다. 그 빨았거든요, 제가 엊그저께. 그리고 이제 뭐 수건, 아저씨 속옷 뭐 이런 걸 다 이제 빨래를 걷어주시고 가셨어요. 오신 김에 밥도 해주시고 가시고, 오늘 일하는 날이 아닌데도 오셔가지고 아저씨 혹시 술안주 없어서 김치랑 술 마실까봐 이거 전해주려고 와서 일까지 하고 가셨어요. 그냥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닌데 와서 해주고 가셨죠. 그런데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 얘기를 하냐면은 칠복이 얘기하려고 그러거든요. 칠복이가 항상 침대 위에 있잖아요. 색다른 게 오늘 이 빨래가 있고 그러니까 안 올라와요. 한번 올라왔다가 그냥 냄새 킹킹 맡더니 그냥 내려가 버렸어요. 아마 빨아도 복순이 냄새가 나나 봐요. 요 방석에서. 그리고 아직까지 침대 위에 한 번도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오후에는. 아저씨가 열두 시에 그림을 그렸는데, 물론 그림 그리는 시간은 보통 삼십 분 내외고요. 근데 칠복이가 복순이 냄새 때문인 것 같아요. 침대 위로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치워주려고 합니다. 아저씨는 어, 뇌출혈로 쓰러지고 나서부터 냄새를 못 맡거든요.
그래, 냄새를 맡는 사람도 빨래한 냄새는 못 맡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복순이 냄새가 나는 모양입니다. 무서운가 봅니다. 겁나나 봅니다. 안 올라옵니다. 치워줘야 되겠습니다. 희한하네요. 아저씨 지금 크롤이라는 영화 보고 있는데 자연재해 영화거든요. 근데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천둥 소리가 계속 나더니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아, 문 닫아야 되겠습니다. 주니어 들어가! 칠복아! 방이 또 엉망이 되겠구만. 갑자기 비가 막 쏟아져서 천둥도 계속 치고 주니어가 아빠 기다리느라고 비 맞고 있을까봐 간식 들고 잠깐 나왔어요. 그리고 어, 어우 다리. 아, 여기는 언덕이 많아서 어, 고양이들 밥 주기도 힘들고. 아, 저 꼬맹이 여기 있네요. 새로 생긴 새로운 식구. 어, 근데 사료가 다 적겠는데요. 지금 저놈은 처마가 조금이라도 나와 있어가지고 비를 안 맞는데, 아, 사료는 치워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 이거 어떡하지? 아저씨가 여기를 밟고 올라가야 돼서 조금 높은데 너무 힘들어요. 주니어, 비 많이 올 거야. 들어가서 해야 돼. 칠복이 놈은 침대에서 자겠지만 무서운가 봐요. 천둥 치고 그러니까. 밖에 비가 많이 오고요. 찍혔는지는 모르겠는데 고양이 새끼가 한, 한 뼘 정도밖에 안 되는 처마 밑에 앉아 있어서, 그리고 새끼 사료 주고 물 준 게 사료가 다 젖으면 안 먹거든요. 푸석푸석해지면 개나 고양이나 다. 그래서 비 안 맞는데 옮겨줬는데, 어우, 추워.
갑자기 이렇게 비가 쏟아집니다. 칠복이는 얼른 겨들어왔어요. 주니어도 아저씨가 현관문 보이는 데다 앉혀놨고요. 더 많이 비가 오면은 어, 집 안으로 들어가죠. 주니어는 새끼가 걱정입니다. 고양이 집도 있고 비 안 맞는 데가 수도가에 잔뜩 있는데 겁이 나서 아직 거기까지는 새끼가 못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비 맞으면 저체온증으로 바로 죽습니다. 새끼는 손 써도 늦어요. 근데 아저씨한테는 안 와요. 이제 한 달 조금 지난 놈이라 새롭게 생긴 놈한테 경계를 두는 건 당연하죠. 제일 아저씨가 길냥이들 새끼를 손으로 받은 적도 굉장히 많은데 그 새끼들이 아저씨 손에서 크기 전에는 어, 천정 같은 데서 새끼를 낳을 때도 있었는데 그 새끼들은 석 달 정도 될 때까지 아저씨한테 안 왔습니다. 저놈도 아저씨한테 올 일이 없죠. 오고는 싶어요. 아까 보니까 오고는 싶어 하는데 오고 싶은 마음보다 경계심이 더 많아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더 많아요. 그래서 근데 비가 지금 바람이 안 와서 뭐 이 정도로만 와준다면은 새끼는 아무 상관없을 것 같고, 지가 정 추우면은 그 밑으로 구덩이 같은 데 안으로 들어올 텐데 그러면 상관없고, 길냥이 새끼들의 목숨은 사람이 손대서 될 일은 아니더라고요. 음, 안면도 저 충남에 있을 때 삼 년 동안 길냥이들 밥을 주고 관리를 해주고 너무 친해지다 보니까 새끼 고양이 길냥이 애들이 새끼를 낳을 때는 꼭 아저씨 방, 예를 들어서 여기다 머리를 두고 자면은 아저씨 머리 바로 위에서 새끼를 낳았어요. 아니면 아저씨 잠자는 이불에서 새끼를 낳든가. 얼른 내가 기저귀 깔아주고 새끼를 낳게 하고 했는데, 아, 길냥이들이 꼬리가 짧은 애들이 많은 이유가 그 어미들이 첫 번째 출산하다 보면은 탯줄인지 알고 꼬리를 씹어서 잘라버려요. 아, 심한 애들은 다리까지 잘라가지고 잘 태어나는데도 자기 새끼를 자기도 모르게 죽이는 경우가 꽤 있어요. 아저씨가 그걸 몇 번 봤어요. 천둥과 함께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 애들은 괜찮은데 고양이 새끼가 많이 걱정되고 있고요. 그래도 나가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비 맞으면은 아저씨는 감기 걸리면은 아저씨는 아프면 안 되거든요. 통증이야 병에서 의한 거니까 상관없는데 감기나 몸살 같은 거 걸리면 아저씨는 한 삼 일 누워 있어야 돼서. 잠깐만, 아저씨 기분 좋습니다. 아저씨가 복순이 걸 발밑으로 끌어내렸거든요. 빨래는 다 개고 저놈은 오늘은 발밑에서는 안 잘 것 같습니다. 아, 복순이 냄새를 많이 싫어하는 것 같아요. 아니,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갑자기 비가 멈춘 것 같네요. 오늘 밤은 계속 이럴 것 같습니다. 와다다다 내리다가 그쳤다가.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아, 비가 오는 정도가 아니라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아저씨 나갔다 왔고 이놈도 아저씨랑 같이 나갔다 왔어요. 주니어가 막 비가 쏟아지니까 겁이 나니까 방 안에 들어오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비를 맞고 바로 여기 현관문 앞에 있길래 들여보내놓고 고양이를 봤는데 고양이는 없어졌어요.
아저씨가 마련해 놓은 데 있었으면 좋겠네요. 아, 아, 비 많이 맞고 들어왔어요. 천둥에 번개에 난리가 아닙니다. 오늘은 밖을 좀 자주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 가지고 고무줄로 더 이상 흘러내려가지 않게 아저씨 바지를 일단 고무줄로 고정시켜 놨어요.